지금 이 십오 절만 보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믿음이 부각되어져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굉장히 훌륭해서 오래 참았다라는 사실로 인해서 약속을 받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아무리 인내해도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안, 안 될 수 있는 건데 하나님의 신실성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다. 안녕하세요. 강집사의 알게될거야 히브리서 편 오늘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십오 절, 이 육 장 십오 절 짧은, 짧은 구절에서는 그 아브라함의 오래 참음에 대해서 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이고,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제 히브리서 저자가 수신인들에게 이제 개, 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하면서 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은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을 기업으로 받았는데 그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자 되라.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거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오래 참음, 이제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이제 아브라함의 예시를 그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십사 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십칠 절에 나와 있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는 약속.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이런 복과 번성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주신 복과 번성이 있다. 그것은 무조건적인 문어발식의 확장이 아니고 땅으로는 가나안 땅이었고 그리고 민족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확장되는 것. 그래서 아무, 아무 뭐 하갈이, 하갈을 통한 씨는 아니었고 사라를 통한 그 이삭의 계보로 이제 그런 질적인 측면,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의 질적인 측면이 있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개-, 경외하는 그 백성의 확장을 의미한다라고 해서 그 복의 내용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살펴봤다면 오늘은 그 아브라함의 인내, 아브라함의 그 오래 참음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저번 시간에는 창세기 이십이 장이 인용됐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주신 것은 창세기 십이 장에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 아, 이제 일 절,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해서 여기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이 장 일 절 삼 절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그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고 말씀을 듣고 자신이 고향과 모든 삶의 기반이 있었던 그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로 말씀만 듣고 했다는 거예요. 어떤, 어, 보장되어 있는 어떤 뭔가가 결과를 보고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삶의 본거지를 떠나는 그 결단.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사 절에 보면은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사라를 통해 정말 이삭을 낳은 것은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장에 보면 아브라함 구십구 세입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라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경을 그냥 쭉 읽으니까 아브라함이 그냥 믿음 잘 믿는 사람이었고 이삭을 얻었는데, 이 오래 참음, 오늘의 그 말씀 그 육 장 십오 절에서 아브라함의 오래 참음이라는 거는 구십구 세에 나타나서 백 세에 낳았으니 그러니까 약 이십오 년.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오래 참음으로써 약속을 받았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은 엄청난 장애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의심과 불신앙을 일으키는 모든 원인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믿었다. 자신이 삶의 본거지에서 떠났고, 그리고 그 옛날 고대에서 그런 아브라함이 자기 본거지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는 생명, 목숨의 위협을 받을 만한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 다른, 다른 부족들의 땅을 침범해서 죽을 수도 있고, 야생 동물 때문에 죽을 수도 있고, 그런 살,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만 믿고 그것을 삶의 본거지를 떠나 옮겼다라는 측면. 그래서 지금 십오 절은 결국 아브라함의 인내를 부각시켜서 하나님 약속을 받은 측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십오 절만 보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믿음이 부각되어져 보입니다. 사람의 믿음. 얘가 아브라함이 굉장히 훌륭해서 오래 참았다라는 사실로 인해서 약속을 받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십육, 십칠에서 보면 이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의 인내를 말하고 있지만 아브라함이 아무리 인내해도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안, 안 될 수 있는 건데, 하나님의 신실성을 인해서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다. 그러니까 살짝만 먼저 살펴보면 십칠 절 같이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을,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라는 것으로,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그 칠십오 세 때 이십사 년의 기간 동안에도 그 약속의 뜻을 변치 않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약속의 뜻이 변치 않았고 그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았다. 이런 측면이 사실 이 전체적인 히브리서 본문에서는 그 강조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지금 이 구절을 봤을 때, 그리고 성경의 많은 구절에서 어떤 믿음의 표본이 강조될 때가 있는데, 그, 그, 그러할 때도 이 사람의 어떤 행동, 사람이 했던 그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있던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그, 그 믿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이 측면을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 이십오 년 동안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받은 약속의 성취인데 그 또, 그 동안 하나님이 그 뜻을 변치 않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그 측면도 함께 우리가 이 본문에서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